일부러 이렇게 공부하게 하는 거야. 아, 밑으로 와, 이렇게 하시.
지, 지금 카메라에는 엄청 밝은 날처럼 나와.
그래?
비가 내리는데. 이제 심어주세요.
아직이에요.
안녕하세요.
자, 해.
아니 정말 싫어요.
오, 손 다친다.
자, 심어.
아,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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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깊게. 준아, 잠시만 나봐, 나봐. 더 깊게.
아니 안 깊어지나.
아, 자.
그럼 얘가 빠진다고.
따뜻하.
아 진짜.
<laughs>
아니 한다고. 아니, 아니,
쟤는 그만 했는데.
아, 니 맘대로 해.
<laughs> 나 일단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중에 없을 때 기피해주면 돼. 두 번 이래.
자, 자, 준아, 우리 인사 이거 하자, 우리.
<laughs> 이쪽 라인 봐봐. 은찬이가 이쪽 라인이고 주은이가 이쪽 라인이었지 저번에도.
어.
응. 그렇게 하면 되지.
아, 자.
오빠가 더 깊게 해야 돼, 아빠?
어? 은찬이 넓게만 파고 있잖아.
알 거죠.
깊게 안 파고. 어, 자, 준이, 자, 이거 잡아.
아니 그게 아니야. 아니야. 그냥
이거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여기 있네.
자.
밑에 걸로 쑥 눌, 눌러야 돼. 상추.
아, 어떻게? 그래서 여기도.
잘하네. <laughs> 최준 저 뒤로 판다. 뒤로 구멍. 어? 최준, 최준 건 안 가나야지.
준이 거?
응. 두 개만 안 가나줘.
어, 무당벌레다.
무당벌레 찾았어.
자.
어, 그런데 내가 거기를 팔랐다가 무당벌레 두근 두근
자.
뭐지?
무당벌레 여기다 칠게. 왜 빵구멍이 아니야? 아, 무당벌레가 여기서 멈췄어.
예, 아빠 구멍 팔게. 자, 이제 나중에 준이 까자.
오빠 거 할래, 이제 상추.
어, 이제 준아, 이제 오빠 상추.
응?
주은이는 이제 옥수수 네 개 했으니까.
응.
아니, 옥수수 할 게 없잖아. 두 개밖에 못 하잖아.
옥수수 여기. 그러면은 너 상추 두 개 더 해. 그리고 옥수, 상추 두 개 더 하면 똑같지?
으이. 후, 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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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하고, 어, 가자. 어딨지? 어, 무슨 사과 안 갖고 왔다.
<laughs>
빨리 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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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잠깐, 오빠, 자기가, 오빠, 여기는 내가 한 걸. 오빠, 그런데, 하, 잠깐만.
음, 음.
그런데 오빠, 잘 기억해야 돼. 못 때 여기는 여섯 개는 내 땅이고, 여기, 여기는, 여기 하나는 내 땅, 여기 두 개는 내 땅.
다 했다.
빨리 심어야 돼. 비 온다. 어서 마지막 한 개 심고 들어가자.
그런데 내 땅이라고 여기 차지하면 안 돼.
음, 마지막 옥수수 한 개 심어주세요.
그런데 이게 옥수수 밭을 안 하는데요?
뭐지? 이거 왜 이렇게 많아?
우, 우리 집에 옥수수 하나 있잖아요.
어, 심어주세요.
우리 집에 옥수수 하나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런데 이거, 엄마 이거 그런데 이거 물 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.
어, 오늘은 물 안 줘도 돼. 비가 와서. 끝.
아이, 내가 주고 싶었는데 내 물은.
봐봐, 하늘 봐봐. 비와 안 와.
아, 내가 주고 싶으면 될 거야.
그럼 줘? 물 줘?
어떻게 줘?